저라는 사람을 e스포츠 씬에서 장황하게 설명하자면 전 스타 프로게이머이자 전 스타 해설이었다가 지금은 FC 온라인 FSL 해설하고 있는 한승엽입니다. 가 되겠죠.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 네, 이 게임의 프로게이머로 활동을 했었고 어, 열여섯 정도에 데뷔를 했었다가 스물한 세 살, 네 살 정도까지 게이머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야, 승엽아, 너 게임에 재능이 있다라는 얘기는 피씨방 갔을 때부터 듣긴 했죠. 어, 너무 구리다. <laughs> 어, 세계를 제패하고 싶었었지만 대한민국도 제패하지 못했었던, 네. 우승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프로게이머.
진짜 우리 팀을 그렇게 보는 사람들한테 보란 듯이 우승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나, 너무 아쉽고요.
너무 이해가 되고 공감되죠. 어떤 마음인지 아니까. 이 무대에서 경기를 치르기 위해, 그 한두 경기를 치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또 할애했겠어요. 무조건 이긴다는 생각으로 그 무대에 섰을 건데 자기 또 의도와는 다르게 어떤 정말 수만 가지 요소를 통해서 또 이길 수 없었던 사실이 너무 슬플 거고 또 박탈감도 느낄 거고, 뭐 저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그 프로게이머, 지금도 마찬가지일 텐데 이십사 시간 중에 열여덟 시간 정도는 하루 세 끼 중에 그냥 한 끼만 먹으면서 나머지 시간에 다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이유가 없었어요. 그냥 하는 거였어요. 재밌으니까. 아무런 이유가 없었어요. 좀 슬픈 현실인데 대부분 떨어지죠. 대부분. 더 많은 선수들이 떨어지죠. 올라가는 선수보다 떨어지는 선수들이 더 많죠. 여기서 이제 떨어지면 그냥 반년 쉬는 거예요, 강제로. 이런 게 너무 힘들었어요. 기약 없는 연습.
프로게이머들은 공식 경기는 잘 안 한다는 그런 소문도 있었고 이제 그런 걸 듣다 보니까 아, 이 사람들 연습은 하나? 대회 계정을 받고 대회 계정으로 들어가, 들어가 보니까 아, 내 생각이 틀렸구나.
뭐 열 시간 뭐 그 이상도 매일매일 하고 있고.
하루에 열 시간 넘게도 했던 것 같고.
진짜 많이 한다 싶으면 열두 시간까지는 하는 것 같아요.
그 낮 열두 시에 와가지고 새벽 다섯 시까지를 거의 한 달 동안 반복했거든요.
패드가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가고 이게 긴장되고 중요한 판이 되면 이게 손가락에 힘이 엄청 자, 잘 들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럼 자주 고장나고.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다른 패드 쓰는 것 같은데요.
어떤 패드가 좋다더라. 그런 소문을 들으면 뭐 한 달에 두 번씩 바꿀 때도 있는 것 같아요.
프로게이머들이 이제 게임을 하면서 재밌게 게임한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프로게이머들한테는 그게 하나의 생존 수단이고 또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니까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제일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항상 이길 순 없으니까 지는 순간마다 저도 저를 의심했죠. 그래서 초반에는 연습을 더 했어요. 그런 생각이 아예 안 나게. 근데 그게 또 한계가 있더라고요.
삼 승 사 패로.
이 승 사 패입니다.
오 승 이 패.
이 승 오 패긴 해요.
삼 승 오 패. 조별예선 탈락.
지고 나면 뭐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든 그냥 결과로 지면
그리고 꽉 이렇게 탈락합니다. 네, 젠지의 릴라 탈락합니다.
네. 프로 선수가 어떻게 보면 아쉽게 좀 무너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
팀은 이번 대회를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엘니뇨는 정말 십육 강 진출이 눈앞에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자, 이 국기가 다시 한번 본인의 이 개인전 징크스를 결국 뚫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졌을 때는 사실 해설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이게 주변이 다 까매지는 느낌이고.
어쨌든 제 눈은 모니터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긴 선수가 세레머니를 했을 때 그 리액션을 들었을 때 그 되게 말로 표현 못하는 좀 약간 좌절감? 비슷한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경기에서 지면은 우는 선수들도 있거든요. 눈물을 보이는 모습들이 사실 너무 공감이 돼요. 아, 얼마나 저렇게 간절하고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안 나왔을 때 나오는 전형적인 가장 큰 리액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패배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좀 빨리 떨어져 아무래도 허탈했던 것 같아요. 많이.
제가 바로 가방을 챙겨서 바로 경기장을 나왔어요. 그 공간에 있기가 너무 싫다고 생각해가지고 내가 연습한 게 너무 약간 조금 물거품이 된 것 같고 이렇게 연습하는 게 맞나? 현타가 오는 거죠.
어, 프로게이머로서 이 똑같은 탈락이라도 선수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그 혹은 뭐 우승을 좀 할 수 있는 선수들의 탈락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이거는 본인 개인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뭔가 누군가 나를 낭떠러지에서 민 느낌도 들었었어요. 어, 뭔가 이러려고 나를 여기에 세워놨나? 어, 내가 이러려고 주목받았나? 이런 생각마저 들면서 오히려 그전보다 더 못해지는 느낌?
그때 딱 기억이 나요, 다.
네. 왜 그랬을까 내가. 어떤 생각으로 있는 것도 다 기억나고 왜 그랬는지도 기억나가지고 왜 그, 진짜 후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다시 생각해도 왜 그렇게 찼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는 선수들의 탈락이 있을 때 어떤 멘탈적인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되죠. 그 선수들은 개인의 문제가 더 이상 아니거든요. 되게 안타까운 상황이고 또 도움이 많이 좀 필요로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셀 수 없이 많이 우승을 했죠. 뭐 eK리그 네 번? 국제대회도 대충 기억나는 것만 한 세네 번? 대회 나가면 무조건 잘하는 선수, 그리고 잘해야만 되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왔었습니다. 에프에스엘이라는 리그가 시, 시작되면서 저희 e스포츠 판이 되게 커진 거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최고의 수혜자는 곽준혁이 될 거다라는 생각들을 다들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부분에서 어, 저 역시도 기대감도 있고 어, 한편으로는 어, 사실 부담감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이번 시즌 최종 전적은 이 승 오 패입니다. 데뷔한 지 그래도 한 육, 칠 년 정도 됐는데 이랬던 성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확정 그리고 이렇게 탈락합니다. 네, 정말 이번 에프에스엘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의 이변 중에 하나가 나왔다고 봅니다. 모두가 우승 후보로 꼽았었고 디플러스 기아의 리더 에이스 역할을 자처했었고 모두가 인정한 곽이 와, 예상외의 복병 다크호스 체이스를 만나서 여기서 탈락을 하게 됩니다.
진짜 떨어졌나? 뭔가 진짜 이대로 끝인가?
자, 젠지도 이겨낼 수 있고 기아의
제일 힘들었던 건 제가 그때 떨어지고 제 다음 경기가 줍줍 선수 경기였단 말이죠. 항상 제가 올라가서 무대에서 뭐 컴퓨터 세팅이나 뭐 여러 세팅들을 도와줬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 신경을 뭔가 온전히 가다듬지도 못한 상태로 이제 바로 또 줍줍 선수 세팅을 도와줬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일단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때는 진짜 대회장이 좀 가기 싫었던 것 같아요. 남들이 이제 저를 좀 패배자? 약간 loser? 약간 되게 불쌍한 사람 취급하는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게 좀 부담감 때문이었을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야, 뭐 너네도 이제 다 떨어졌다?
우리?
응.
왜 그래? 우리는 그래도 삼, 사 위전 남았어?
그래. 어, 근데 뭐가, 뭐가 좀 잘 안 되는데.
나?
응.
아니, 뭔가 뭐 내 것도 해야 되고 뭐 애들도 봐줘야 되고 뭐
응. 처음 해봤더니 좀 어렵다.
어
그 원래 내가 맨날 말하잖아. 내 거 하면서 남의 거 봐주는 게 제일 어렵다고.
그러니까 폼이 좋았을 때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보니까 정민이 형이나 뭐 관영이 형 같은 형들이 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닥도 많이 찍어봤었는데 거기 그 상황을 극복하고 버티고 다시 한번 최정상까지 가는 게 지금의 제가 느낄 때는 쉬운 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 버티면서 아직까지도 프로 생활을 하고 있는 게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번에 느꼈어. 약간 내가 못하니까 애들이 내 말을 안 듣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잘해야겠다. 그러고 말았죠.
선수마다 또, 어, 사정이 다르잖아요. 아무래도 좀 어린 선수들, 이제 막 이 FSL 뭐 첫 신에 도전하는 선수들은 이제 떨어져도 뭐 이 이후에 자기가 도전할 수 있는 시간들도 많고, 그래서 한 번의 탈락은 오히려 그런 선수들에겐 경험 혹은 또 발전할 수 있는 어떤 step up 이런 게 될 텐데, 나이가 좀 드는 선수들은 매 경기가 은퇴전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이 경기 떨어지고 탈락하면 사람들한테 일단 끝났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 있으니까.
끝이 어딘가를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끝에 다다랐을 때 아, 난 여기까지구나 라는 지점을 항상 생각을 매 순간 하는 것 같아요. 그 순간에 도달했을 때 아, 난 이제 여기까지구나 라는 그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다른 뭐 생업이 있었던 선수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있다라는 걸 그걸 다 정리하고 들어온 거예요.
FC 온라인 프로게이머가 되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뒀었고, 그 다음에 대회에 참여를 했고, 한 번 한 번 졌을 때마다 생각이 많아졌죠. 아무래도 이걸 계속 하는 게 맞나? 아니면 다시 직장 생활을 시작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죠.
사실 제가 작년에 회사 생활을 하면서 프로를 데뷔했고, 한편으로는 작년에 실력에 비해서 스포트라이트도 많이 받았고 성적도 잘 나와서 박수 칠 때 떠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뭔가 프로게이머 안 하면은 좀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하는 대신 무조건 성적 잘 내야 된다, 그 생각을 했는데 생각만큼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포메이션 못 쓰냐?
이것저것 해보고 있습니다.
어?
이것저것 해보고 있어요.
아직도 안 정했어? 아니, 커서가 너무 개판인데? 어?
아, 이게 너무 꼬였는데, 중앙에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커서를 너무 많이 바꿔. 왜 바꿔?
아니, 피롤로로 잡고 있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잡고 있어야 되는데.
팀원들이 다 탈락했잖아. 이제 대회를 이제 그런 진짜 그 보게 되는 건데 보기 싫은 마음도 있을 것 같아.
네. 네. 네.
속상하고 하니까.
저희 팀은 다 보는 걸로 아는데 프로게이머 다 볼걸요?
음. 음.
다 끝나고 나서 다 챙겨 볼걸요? 어쨌든 다 FC 온라인 좋아하는 선수들이 프로로 이름 달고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 예상하는데? 쭈쭈 대 별.
별이요.
나도. 원대 무패.
아, 그거 어려운데. 형은요?
난 원.
프로게이머 중에 누구라고 성적을 안 내고 싶겠어요. 마음 같지 않겠죠. 그런 어떤 약간 안타까운 슬픈 감정 이런 것들을 느낀다면 더 발전할 여지가 있다. 거기에서 오는 걸 가지고 자양분 삼아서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어요. 제가 왜 은퇴했는지 아세요? 그걸 못 느끼는 걸 은퇴했어요. 아, 저도 아쉽지가 않은 거예요. 어, 저도 옛날만큼 억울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은퇴했거든요. 탈락하는 선수들한테 아직 분하니? 지금 막 울고 싶을 만큼 승부욕이 막 발동돼서 야, 너무 억울해? 분해? 넌 너가 진 것 같지 않아? 이렇게 물었을 때 얘라고 예, 얘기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면 그럼 넌 더 발전할 여지가 있다고 얘기해주고 싶을 거고, 그게 이 세계야. 어쩌겠어. 어, 패배도 덤덤히 받아들일 줄 알아야지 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경기 안 봐도 되는데 뭐 이렇게 굳이 본다 그래. 다 아는데 왜 졌는지.
아니, 너 몰라. 좀 봐야 돼.
모르기는 뭘 몰라.
야, 그러니까 이거 봐봐. 너 선제골 잘 넣어놓고 내가 수비 이렇게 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하는데 이렇게 다 피해주냐고. 이거 봐봐. 저기 다 어디가.
<laughs>
여기 막고 있을 때 이거 똑같은데 가지 말라고 내가 어, 한 삼 년은 사 년은 얘기한 것 같은데 이걸 똑같이 하냐고 이거를.
알지, 알지, 알지. 책임감이 좀 부족했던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앞으로 좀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돼.
뭐 프로게이머라는 게 사실 뭐 이렇게 뭐 승부의 세계에 들어온 거니까 그런 희비가 엇갈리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잔혹하다 정말 패배자한테는.
사실 저는 근데 아직 FC 온라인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는 사실 취미생활도 FC 온라인이거든요. 지금.
못 잊어요. 이런 무대랑 그런 팬분들이 응원하는 거는 절대 못 잊는 것 같아요.
이만큼 행복함, 행복함과 도파민 터지는 직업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프로게이머만한 직업은 없다 생각을 해서
이겼을 때 뭔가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의 기쁨과 도파민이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지면 그만큼 자존감도 크지만 뭐 한 열 번 진 것보다 한 번 이긴 게 더 좋을 정도로 그 뭔가 이겼을 때 성취감이 되게 어쨌든 매력으로 크게 다가와서
그래도 대회 때 연습했던 플레이를 그대로 해서 딱 상대방을 이겼을 때 그, 그 감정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프로게이머 생활을.
아직도 그 우승했을 때 느낄 수 있는 도파민은 제 인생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했거든요. 조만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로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 이겨냈을 때 그런 쾌감? 뭐 그런 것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잔혹하고 희비가 엇갈리고 이런 것들을 나뉘는 그 시점의 어떤 경기를 좀 즐겼던 것 같아요. 계속 저는.
서른두 명이 서른두 가지 꿈을 갖고 출발한 도전. 결국 마지막 영광의 트로피는 단 한 명만 들어올리게 되는 잔혹한 이야기. 이 이야기의 끝엔 결국 한 명이 남게 되겠지만 한 번쯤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이 완벽한 이야기는 어쩌면 서른한 명의 좌절이 만든 결과였다는 것을. 아무도 몰랐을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